99%가 놓치는 현대 블루멤버스 카드 혜택. 현대자동차 사려고? 현금, 카드, 자동차 대출 어떻게 결제할지 고민된다고. 혹시 카드로 결제할 계획이라면 자동차 전용 카드가 필수. 현대자동차 살 때 꼭 필요한 현대 블루멤버스 신용카드를 소개할게. 현대자동차 새 차 살 때 혜택. 먼저 새 차 살 때 혜택부터 알아볼까? 자동차 전용 카드답게 높은 포인트 적립률은 물론 특별한 혜택까지 있어. 먼저 자동차를 결제하면 M포인트로 한 번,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한 번 더. 차량 금액의 최대 2.6%까지 적립돼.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온다고? 플래티늄 플러스 카드로 3천만 원짜리 차를 구매한다면 총 78만 포인트가 적립되는 거야. 이게 다가 아니야. 아직 쌓이지 않은 포인트로 차값을 미리 할인받을 수 있다면 믿겨져? 바로 세이브 오토 프로그램. 차종에 따라 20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선포인트로 할인 먼저 받고 카드 쓰면서 36개월 이내에 포인트로 상환하는 선지급 포인트 서비스야. 포인트 적립하기도 전에 먼저 할인받을 수 있는 거지. 현대자동차 탈 때 혜택. 차를 타는 동안의 혜택도 엄청나. 카드를 쓸 때마다 M포인트로 한 번 적립, 블루멤버스 포인트로 또 한 번 적립. 블루핸즈 서비스 센터에서 차량 정비 받을 때는 1년에 2만 원씩 할인받고 결제 금액의 30%는 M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어. 차 샀으면 주유도 해야 하잖아. GS칼텍스에서 주유할 때 M포인트를 적립하거나 사용할 수도 있다고. 차 바꿀 때까지도 혜택을 누릴 수 있어. 현대자동차를 새 차로 또 구매한다면 M포인트와 블루멤버스 포인트를 최대 400만 포인트까지 사용. 혜택이 끝이 없지? M포인트랑 블루멤버스 포인트는 주유, 외식, 쇼핑 등 수많은 제휴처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. 자, 이제 현대자동차를 산다면 꼭 필요한 현대블루멤버스 신용카드. 지금 바로 발급받고 혜택 놓치지 마.